안녕하세요. 이 삼십 년 경력의 자동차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국산차 유월 프로모션, 이 제로플랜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렌트 이 상품이며, 이 지금 알려드리는 것은 기간은 육십 개월이며 연주행 이만 킬로미터, 초기 비용은 그러니까 선수금 삼십 퍼센트, 그다음에 제로플랜은 구입 비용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아실 게 뭐냐면, 포털 사이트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스폰서 광고, 뭐 구글 같은 거 보시면 이십만 원, 뭐 십오만 원, 뭐 삼십만 원 막 우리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질렸을 겁니다. 그런 허위 광고에. 하지만 허프로는 이 허위 광고가 없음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보면 이 포털 사이트 가격보다는 좀 솔직히 비싸게 나와 있죠. 미끼 상품이 아니니까. 이건 제가 허프로 명예를 걸고 이 말씀을 드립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요즘에 이 길거리를 막 다니시다 보면 하자, 호자, 허자 이 번호판이 많이 보이죠? 굉장히 많이 보이죠? 그것이 바로 이 장기 렌트 차량입니다. 장기 렌트 차량은 좋은 게 뭐냐면 월 납입금 안에, 그러니까 선납금이나 이 제로플랜 안에 이 취득세, 자동차세, 그 다음에 보험료 모두 다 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렌트카처럼 타고 다니시면 되고, 법인은 세무 비용 처리, 또 연봉이 높으신 분들은 세무 비용 처리를 받으시면 되겠죠. 또 한 가지 여기서 좋은 게 뭐냐면, 예를 들면 할부를 하게 되면 나의 신용을 잡아먹습니다. 하지만 이 장기 렌트는 나의 신용을 전혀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좋은 게 뭐냐? 이 자동차 보험입니다. 일반 같은 경우는 내가 내 차로 구매를 해서 사고가 두 번, 세 번 나면 보험이 할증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장기 렌트는 백 번이 나도 이 보험 할증이 되지 않는다는 점, 이 점 좀 아시기 바라겠습니다. 만기 이후에는 어떻게 하느냐? 만기 이후에는 반납이나 인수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하이브리드 차종이 지금 굉장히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색깔 옵션 맞으면 이 즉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착착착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디올 그랜저 이 점 오 가솔린입니다. 이 삼천칠백사십일 대 선납금 삼십 퍼센트 내시면 삼십팔만 육천칠백사십 원입니다. 여기서 선납금이란 뭐냐면, 선납금은 돈이 날아가 버리는 것을 이 선납금이라고 얘기를 하고, 보증금은 나중에 찾아오는 것을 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 제로 플랜은 뭐냐, 이 초기 비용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 금액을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익스클루시브 하이브리드입니다. 선납금 삼십 대 사십삼만 천원, 제로플랜 칠십오만 삼천 원. 이 제네시스입니다. 제네시스 지 구십 백사만 원, 그 다음에 지브이 칠십 오십구만 이천 원. 제가 지금 알려드린 자동차 기준 가격이고, 여기에 이제 옵션이 포함되면 이 월 납입금도 올라가겠죠. 내가 원하는 차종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대표적인 차종만 올려놨을 뿐입니다. 자, 지브이 팔십 육십팔만 이천 원, 산타페 삼십팔만 오천 원, 팰리세이드 사십육만 구천 원, 삼십사만 이천 원. 그리고 아시겠지만 지금 할인이 상당히 좋습니다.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할인이 오 퍼센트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할인이 모두 다 녹여 있습니다. 자, 케이 팔 삼십팔만 원, 뉴셀토스 이십팔만 육천 원, 스포티지 삼십사만 원. 자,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소렌토 사십삼만 사천 원. 선납금만 알려드리고 제로플랜은 밑에 읽어보십시오. 소렌토 이 가솔린 삼십팔만 팔천 원, 카니발 삼십이만 원. 자, 디젤 모델은 사십삼만 원. 그리고 이 카니발 이 하이브리드 모델도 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색깔 옵션 맞아야 돼요. 자, 카니발 하니, 하이리무진 육십일만 이천 원, 그리고 백만 구천 원, 제네시스 지 팔십 쭉 나가고 있죠. 신용불량자는 이 장기 렌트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하지만 무심사 장기 렌트가 나왔습니다. 무심사 장기 렌트란 신용불량자도 이 차량을 장기 렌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새 차처럼 똑같이 고를 수가 있죠. 하지만 단 가격이 조금 더 비쌉니다. 그리고 이 선납금을 무조건 십 퍼센트를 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용이 안 좋으신 분들, 신용불량자분들은 무심사는 견적 요청하실 때 무심사라고 꼭 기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대표 차장 외에 뭐 쉐보레도 있고 이 케이지 쌍용 옛날에 쌍용 거도 있을 것이고 르노 삼성도 있는데 제가 이 시간 관계상 전부 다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견적 요청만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차종이 즉시 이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쫙 나가고 있죠. 프로 이 직통전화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프로가 직통전화로 하시면 제가 미팅이나 촬영 중에는 여비서가 전화를 받게 됩니다. 바꿔달라고 하시면 촬영이나 미팅 끝난 이후에 허프로가 이 바로 전화를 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이 총괄 대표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